안녕하세요. 천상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 감독님도 반갑습니다. 네.
예, 선생님 반갑습니다.
네.
예, 오늘도 좀 사주를 좀 봐주셔야 되겠는데 저희가 한 분의 사주를 좀 불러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이분 보시고 이분이 지금 현재 상태와 그리고 어떻게 보이시는지 선생님 보시기에 좀 그러한 부분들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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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예, 사주는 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일일생 여자분의 사주입니다.
예. 삼월 일일생이요?
네네.
이거는 양력인데 대충 음력을 계산해가지고 가볼게요.
네네.
원래 여기가 갑술년 개띠거든요. 개띠가 올 많이 안 좋습니다. 개띠가. 개띠
개띠들이 전체적으로 좀 안 좋은 겁니까, 선생님?
전체적으로 많이 안 좋은데 갑술년 개띠 많이 안 좋아요. 그러고 경술생 개띠 오십오 세, 그리고 임술생 개띠,
네네.
그리고 오십팔 년생 개띠 이 제일 안 좋습니다. 지금 이게 지금 충 들어와 있거든요.
아, 네네.
예, 충, 충, 충 들어와 있는데 이 지금 나이가 서른한 살 먹었는데 이거 인물이니까 들고 왔을 거 아닙니까? 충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, 이게 안 좋아, 원래 안 좋습니다. 여기. 한번 볼게요. 예, 가슴이 아예 아프노. 가슴이 이 나이가 서른한 살인데 이 집에 사주를 보니까 이 집에 집안이 단명사주입니다. 이 집의 전체 사주가 단명사주인데 삼월 일일은 이건 양력입니다. 음력으로 대충 보면은 한 일월 한 이십 일이나 이십 며칠 일이 되는데 원래 충을 맞았습니다. 이분이 충을 맞고 이게 삼십일 세 이분이 인물이니까 들고 오셨는데 급살이 들어옵니다. 플러스 추, 추를 맞았다 이 말입니다. 심장이 탁 받쳐요. 방울 흔드니까. 심장이 탁 받추는 거 보니까 이 사람 추 맞았어요. 충이 무섭거든요. 병하고 충돌, 자동차끼리 충돌. 옛날에 그 김주혁 있죠. 거기가 충 맞고 플러스 추를 맞아가고 심장마비로 갔어요. 이분도 거의 비슷한데요. 이분이.
아, 그렇게 보이십니까?
예, 옛날에 그 김주혁 있죠.
네네.
그분이 낮에 가슴이 이렇게 뭔가 조금 이상해갖고 갑작스럽게 엉뚱한 데로 오른쪽으로 처박았잖아요.
네, 운전 중에 심정지가 갑자기 와서.
예, 그분이 충 맞은 데가 플러스 추를 맞았다고.
네.
근데 이분도 똑같은데요. 이분이 이 나이도 어린데 충 플러스 충이 무섭습니다. 충 플러스 추를 맞았다고요. 이분 추를 맞았으면 급살이 들어왔을 겁니다. 급살. 급살은 갑자기 가는 거. 근데 음.
근데 충을 맞는다는 것은 좀 피해갈 수는 없는 것들입니까?
사주, 자기 본인 사주를 모르니까 충이 들어왔는지 뭐 살이 들어왔는지 뭐가 들어왔는지 갑자기 가만히 있던 사람도 급살로 가는 사람도 있거든요. 근데 이 나이에 서른한 살에 이 나이에 어린 애들은 이거 뭐 물으러 가지도 안 하고 이런 데 별로 관심이 없잖아요. 제가 볼 때는 이 집에는 단명사주입니다. 단명사주의 음력을 보니까 여기도 구십사 년생 갑술년, 갑술년생 이 집, 여기도 짧습니다. 사주 자체가 짧아요. 삼월 일일은 양력이고 음력을 대충 보니까 이 집에 대대로 단명사주 집안입니다. 근데 이 아가씨가 원래 갑진년에, 갑진년에는 변동이 많거든요. 갑진년에 충을 맞은 데가 플러스 추를 맞았다 이 말이죠. 원 플러스 원, 투 플러스 투 맞았다 이 말입니다. 이 사람도 그 급살로 가능성이 큽니다. 이분이. 그러고 원래 내년은 많이 조심해야 되는데 원래 이 사람이 충을 맞았어. 충. 원래 올
예를 들어서 선생님께서 충을 맞는다고 한, 그 한 시기가 그것을 잘 넘기면 좀 어떻습니까?
음.
잘 넘기면은, 잘 넘기면은 추, 충이 들어오는 거, 그거를 이쪽에 나이가 어린데 충이 들어온다 하면 그 충을 그냥 이렇게 비껴가도록 이렇게 살짝 날리주고 비껴주도록 그걸 막아주면은 충이 비껴, 비껴나가죠.
잘, 넘, 잘 넘기면 뭐 그 시기를 잘 넘겼다 하면은 오래 살 수도 있는 그런,
아니요, 얘는 원래 여기는 원래 단명사주입니다.
그럼 나 그러면 넘겼다 하더라도 나중에 또 그러한 문제가 또 발생을 할 수 있다 그런 얘기입니까?
사주 자체가. 그러면은 요때 추를 안 맞고 넘어가는데 임명은 제천이잖아요. 넘어가는데 추는 자, 추는 플러스 원 플러스 원, 투 플러스 투 자꾸 맞는 거 아니거든요. 근데 이분이 충이 들어온 데다가 원래 안 좋은 곳에 가, 가서는 안 되는 곳에 갔다든지 뭐 잔치집에 갔다든지 친구 결혼식에 갔다든지 안, 안 가는 곳에 갔기 때문에 플러스 추를 맞았다 이 말입니다.
그러면은
가슴이 가슴이 탁 아까 그, 그 이거 아까 전에 방으로 흔들 때 가슴이 탁 받치는 거 보니까 좀 추를 맞았는 그런 거 같네요.
음, 그러면 이분이 어느 분인지 일단 제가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.
네.
천구백구십사 년 삼월 일일생으로 어, 슈퍼스타 K 박보람 씨였습니다. 그쪽 출신이었고요. 가수인데 술자리 도중에 갑자기 심정지가 왔습니다.
이, 이천, 이, 이천 몇 년도요?
아, 며칠 안 됐습니다.
아, 예.
사망한 지가 며칠 안 됐는데 갑작스러운 지금 죽음이 왔거든요. 그 선생님 말씀대로 충을 맞고 그러한 운기가 들어온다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그러한 기운이 들어온다 말씀하셔서 이분을 한번 들고 왔는데 갑작스러운 비보였거든요.
음, 네. 예. 음, 음.
그래서 혹시 이러한 사주를 드리면 뭐 그러한 부분에서 뭐 어떤 사주를 가지고 있기에 뭐 이러한 이렇게 갑자기 갈 수가 있는지 뭐 그러한 부분들 혹시나 나오는지 해서 선생님께 들고 와봤습니다.
급살, 급살. 예. 음. 이 집에는 집안도 이게 단명 집안입니다. 이 집에. 단명 집안이고 원래 단명 집안입니다. 근데 이 사주를 보니까 여기 아가씨도 다음에 아까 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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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람? 이게 무슨 아이돌이요?
이제 한참 인기를, 아니 슈퍼스타 K 가수입니다.
슈퍼스타게 가수예요.
예, 노래도 잘하고 굉장히
이 가수 한지 오래, 어, 가수 한지 오래됐어요. 이도.
한 몇 년 됐죠. 예.
음. 이 집에는 이 사주를 보니까 이 집에는 원래 야가 임명은 제천인데 명이 조금 없습니다. 없는 데다가 원래 이십사 년도 이십오 년대는 많이 조심해야 되거든요. 해야 되는데 오늘 원래 초장부터 이게 춘, 충을 빨리 맞았네, 이 사람은.
빨리 맞아갖고 아까 전에 갔다 했지요. 플러스 가스는 안 되는 거, 음식도 자기한테 안 맞는 음식을 먹으면은 그게 독이 되거든요. 가스는 안 되는 곳을 갔다든가. 그라, 그러고 원래 또 충도 들어왔는데다가 플러스 이게 투 플러스 투 됐다 이 말이죠. 급살로 갔어요. 옛날에 김주혁 그, 그, 그렇게 되듯이 급살로 갔어요.
가수 데뷔한, 가수 데뷔한 지는 한 구 년 정도가 되었네요.
멀쩡하다 그래 갔잖아, 그죠?
지금 이천십사 년에 데뷔를 했으니 한 구 년 정도가 되었습니다.
예. 예. 근데 이 나이가 서른하나밖에 안 됐는데,
이제 한참 이제 젊은 나이인데 좀 안타깝죠.
음, 안타깝죠.
예.
근데 보통 사람들이 이게 충이 들었다, 뭐 살이 들었다 이러면은 뭐 아무렇지 않게 생각하는데 아무렇지 않습니다. 그거를 귀담아 들으시고 좀 비껴갈 건 비껴가고 조심할 건 조심해야 되는데, 근데 이 어린 나이에도 이게는 원래 단명사주입니다. 이 집안 전체가.
아버님 자체도 이천십 년에 간경화로 돌아가셨다고 했거든요.
예. 이천십 년도요?
예, 예.
예.
그러니까 좀 젊은 나이에 아버지도 좀 돌아가셨죠.
예. 예.
그리고 지금 딸이 지금 갑작스럽게 사망을 했고 좀 안타깝긴 합니다.
예. 예. 근데 얘가 마, 맞이에요?
많이 안타깝고, 어, 아닙니다. 이 중간 둘, 둘째입니다.
둘째예요.
예, 예.
그러면 아버님이 많이 젊으실 때 가셨네요.
네.
근데 서른한 살인데 한창 때인데,
아, 어, 어머니, 아버지 다 별세했네요.
음, 그리고 이 집에,
어머니, 엄마도 이천십칠 년에 별세, 아버지도 이천십 년에 별세.
음, 그리고 이 집이 단명사주십니다. 사주인데다가 또 명이 짧은 데다가 여러분들 이렇게 충이 들어왔다고 이렇게 그걸 누구한테 들으면은 여사로 넘기지 마세요. 넘기지 말고 충은 자동차끼리 차 사고 난 것도 충돌, 뭐든지 충돌 나는 그런 충돌입니다. 그 여기는 투 플러스 투 추까지 막아갖고 급살로 갔네요. 옛날에 또 얘기하면 김주혁이 그렇듯이 똑같은 현상 나타났네. 그러고 원래 객띠가 많이 안 좋아요. 많이 안 좋고 비켜갈 건 비켜가고 그래야 되는데 <clears throat> 아까도 불러줬지만 갑술생, 이분이 갑술생이거든요. 갑술생 개띠, 임술생 개띠, 임술생 개띠는 마흔세, 그 다음에 오십오 세 경술생 소띠, 그러고 오십팔 년 개띠. 이게 제일 안 좋습니다. 안 좋은데 다른 분은 충이 들어오면은 십이 구설 남들하고 싸우고, 안 그러면은 어디 지금 뭐 그게 뭐, 뭐 사기로 말려 들어가 있다든가 뭐 억울한 점이 있으면은 그런 거는 관재도 충이거든요. 관재도 들어온 분도 계십니다. 이 개띠가. 그리고 무술생 개띠 육십칠 세 오십팔 년생 개띠도 지금 몸이 많이 안 좋으실 거예요. 몸이 안 좋으면은 지금 아파 들러오 있는 사람도 있을걸요. 무술생 개띠 거의 무술생 개띠가 아픈 사람 많을 겁니다. 그리고 경술생 개띠는 몸도 안 좋지만 또 구술 십이. 하여튼 개띠가 원래 많이 안 좋습니다. 많이 조심해야 됩니다. 원래 내년 이십사 년도 어, 내년에 을사년이거든요. 원래 내년까지 조심해야 됩니다. 근데 이거 어린 나이에 가갖고 참 한창 때인데 지금 옛날에 김주혁 갈 때도 얼마나 마음이 아팠어요. 그죠? 근데 얘는 더 어리네. 더 어린 나이에 이리 돼버리니까 뭐 안타깝다. 좀 안타깝고 그렇네요. 근데 오늘은 박, 박보람요. 박보람 씨를 내가 봤는데 어린 나이에 이렇게 갑자기 이리 간 게 여러분들도 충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그걸 조금 비켜가는 방법 그것도 필요하니까 무심결에 뭐 내한테 그런 게 뭐 안 될까 이래 생각하지 말고 좀 귀담아 들었다가 참조를 하시기 바랍니다. 근데 조금 서른한 살에 갖는 거는 좀 이러다 너무 갑자기 명도 또 길진 임명은 제천인데 길진 않지만 또 다 양부모님이 또 이래 다 하셨다 그러니까 이 집에는 조금 단명 집안이에요. 근데 어린 나이에 이렇게 딸이 한창 사회생활 할, 할 나이인데 이래 가기 조금 저도 마음이 좀 짠하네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조금 개띠분들도 조금 많이 몸조심하시고 시비 구설이 있으면 될 수 있으면은 조금 자중을 조금 하십시오. 예, 더, 너무 더 날뛰면은 더 시끄러지니까 조용히 조금 이렇게 넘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그럼으로써 오늘은 이렇게 천상선녀 신점으로 본 거 좀 딸같이 생각하고 조금 마음이 안쓰럽고 그렇습니다. 마음이 좀 짠하네요. 그리고 오늘 이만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